부회장님들이 늙지 않고 그대로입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잘 살고 있다는 증거겠죠. 그리고 화순읍은 우리 화순군의 65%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고 도시행정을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군수가 화순읍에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선 8기 군수가 돼서 화순을 좀 새롭게 바꾸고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3년 동안 제가 일했던 것들이 이제 차츰차츰 성과가 보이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많은 분들이 와서 화순을 칭찬하고 화순에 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생활인구가 화순에 와서 3시간 이상 머물다 가는 생활인구가 36만 5천 명, 우리 인구 6만 명 빼면 30만 명이 우리 지역에 와서 3시간 이상 머무르면서 관광하고 먹고 쓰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에 우리 군정에 열심히 도와준 우리 국민 여러분과 특히 우리 읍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사실은 제가 지난주에 계절 근로자 관계로 몽골을 다녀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사발령 내고 나서 우리 읍장이 취임식도 못하고, 그래서 오늘 이장님, 분회장님 모시고 함께 여러분들에게 우리 읍장도 소개하고 앞으로 화순읍에 최대한 지원을 하겠다, 그런 약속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잘하죠? 네. 우리 조영일 읍장은 91년도에 이서면에서 이제 공직을 시작해서 작년에 제가 서기관 승진을 시켰습니다. 근데 아직 읍면장을 안 해봤는데 읍장 자리가 서기관 자리입니다. 근데 이번에 서봉석 읍장이 엄청 잘했잖아요. 서봉석 읍장을 바꾸려고 하니까 많은 민원이 있었습니다. 왜 읍장을 보내냐? 서봉석이 잘하는데. 그러나 서봉석 읍장이 남은 기간이 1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서봉석 읍장의 인생을 또 망가뜨릴 수 없잖아요. 공무원을 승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승진해서 앉힐 수 없어서 우리 조영일 건설교통실장을 읍장으로 제가 발령을 내고 서봉석 읍장을 군청으로 같이 발령을 내서 하는데, 저는 서봉석 읍장이나 조영일 읍장이나 저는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해요. 너무 열심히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또 제가 딱 손발이 맞는 것이 정말 열심히 하는 직원들. 우리 공무원들이 1,400명 있습니다만은 공무원들이 열심히 잘하니까 화순 위상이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제가 항상 직원들에게 하는 이야기, 공직자는 목에 힘주고 누리는 자리가 아니고 국민을 한같이 섬기는 자리가 돼야 된다.